네, 안녕하세요. 충주험멜 수비수 김동권이라고 합니다. 특별한 비결은 없고요. 이제 감독 선생님이나 코치 선생님께서 이제 많이 가르쳐 주시고 또 몸 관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특별히 몸 관리하는 건 없는데 이제 매주 경기가 있다 보니까 이제 뭐 경기가 끝나고 회복 훈련 같은 경우에서도 많이 젖산을 빼주고 그리고 또 그 경기에 이제 준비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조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아직 저는 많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더 이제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노력해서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터프한 경기력을 보여주는 게 제 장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강하게 좀 더 해줄 필요도 있는 거고 센터백에서. 그래서 그게 또 제 장점이고 하다 보니까 몸을 사리는 것보단 부딪히는 걸 즐기고 강하게 하는 걸 즐기는 편인데 이제 부딪히면 저도 굉장히 아프거든요. <laughs> 그래도 이제 그렇게 강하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공격수들이 뭐랄까 이제 조금 주춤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조금 더 그런 그래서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일부러 더 강하게 하는 거고 몸을 사리는 것보다 팀을 위해서 희생하는 게 맞는 거니까 더 강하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. 계속. 제가 어떻게 보면 이제 클래식도 경험해 본 거고 그다음에 일본 작년에는 J리그도 경험해봤고 챌린지도 경험해봤는데 작년이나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회를 많이 못 잡았어요, 사실. 네, 그래서 어떻게 보면 K리그라는 거를 데뷔한 거는 여기 이번 연도에 충주에서 데뷔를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선수들이 너무 좋은 선수들이 많아요. 근데 그런 선수들이랑 이제 같이 시합을 하게 되고 경험하다 보니까 제 실력도 향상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챌린지라고 해서 뭐라 해야 되지? 챌린지라고 해서 이제 막 수준이 낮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수준 높고 그리고 이제 챌린지에서도 이제 클래식으로 많이 올라갈 것 같고 선수들이 그러니까 챌린지 굉장히 좋은 리그라고 생각해요. 많이 배울 수 있고 지금 아마 2승 3무로 올해 가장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이제 분위기를 타기 시작하니까 굉장히 좋은 경기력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선수들이 이제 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과 계속 이 상승세를 이어가려고 하거든요. 분위기를 이어가려고 하니까 이제 아무래도 매 경기 한 경기 한 경기마다 더 최선을 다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운동 분위기나 생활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선수들끼리 이제 시합장에서도 더 좋은 경기력이 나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팀 목표는 일단 저희들이 지금 8위 하고 있는데 7위로 부천을 <laughs> 잡는 게 아무래도 가장 그 팀 목표고요. 개인적인 목표는 일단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부상 없이 그렇게 마무리하고 싶어요. 성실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이제 뭐랄까 팬들이 김동권 했을 때 딱, 아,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한다, 그리고 터프하다, 그런 소리 듣고 싶고요. 그게 제 장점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앞으로 계속 그렇게 몸살이지 않는 그런 플레이할 거고, 제가 꿈이 좀 크거든요. 꿈이 큰데 <laughs> 솔직히 말해서 중동 진출하고 싶어요. 중동. <laughs> 중동 진출하고 싶어요. 그게 개인적인 제 이제 축구에 대한 목표고, 그렇게 하려면 진짜 잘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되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. 초반에는 많은 좋은 경기력을 못 보여드려서 홈에서도 이제 승리를 두 번밖에 못했고, 아무래도 많이 좀 실망도 하셨을 거고 그럴 텐데 이제 점점 좋아지고 있는 저희들이니까 이번 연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내년이나 앞으로 계속 쭉 응원해 주시면 좋은 팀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